안녕하세요. 스포츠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이피엘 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경기 예상, 그리고 최종 코멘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영상은 매일 고정적인 시간에 업로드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국내외 전경기 유료 분석자료와 최종 조합은 조건 없이 스알남 멤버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정보 공유 소통방을 찾으셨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바로 입장하세요. 자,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팔월 이십구일 밤 열 시에 시작하는 번리에프씨 대 리즈 경기입니다. 먼저 번리에프씨 살펴보겠습니다. 시즌 초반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앞선 리그 두 경기를 전부 패했습니다. 이전 시즌 막바지부터 이어져 온 부진이 쉽게 끊길 기미가 아닌 듯한데요. 이번 라운드 마찬가지로 고전이 예상됩니다. 공격 성과가 잠잠하고 이전 두 경기에서 단 일 득점 생산에 그쳤습니다. 장신 공격수 우드를 활용하는 단순한 공격은 파괴력은 있지만 상대 수비에 자주 읽힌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외 자원을 축으로 활용하기엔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결국 우드 의존도만 심화되는 중입니다. 그의 개인 기량을 앞세운 공격으로 일 득점 생산에 그칠 전망으로 보여지네요. 결국 수비에서 부진을 타개해야 합니다. 버티는 힘은 여전히 좋습니다. 타코우스키와 미의 조합이 후방 중심축을 담당하고 있고 윗선의 네 명의 미드필더가 일 차 저지선을 세워주며 상대 공세를 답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포프 골키퍼 또한 매 경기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량 실점을 내주며 무너질 경기는 아니라 보여집니다. 리즈 유나이티드 에프씨 살펴보겠습니다. 올 시즌 출발이 좋지 못합니다. 개막 라운드에서 맨유의 일 대 오 대패를 당하더니 앞선 에버튼전에선 칠십 퍼센트 점유율을 따내고도 이 대 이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이전 주중 리그컵에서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지만 상대가 하부리그 팀이라 큰 의미를 두지 못합니다. 이번 라운드 승점 세 점을 오롯이 가져가기엔 힘이 좀 붙을 듯합니다. 후방 라인 또한 계속해서 무너집니다. 포백과 쓰리백을 혼용하며 상대 부분 전술에 즉각적인 대응을 가져가려 하지만 효과는 미미합니다. 또한 라인을 끌어올려 많이 뛰는 축구를 구사하기엔 후반전 미드필드진과 수비진 체력 저하가 상당할 것입니다. 하중이 늘어나는 탓에 집중력을 구십 분 내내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무실점 달성은 다소 난도 높은 과제입니다. 변수는 맞대결 전적입니다. 이전 시즌 두 차례 만나 전부 승리를 거뒀습니다. 특히 가장 최근 맞대결에선 사 대 영 대승을 따낸 바 있습니다. 상대 끈적한 늪축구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당시 경기에서 뱀포드가 종횡으로 크게 뛰며 상대 조직력을 무너뜨렸고 그 공간을 호드리고가 점유하며 멀티골을 생산한 기억이 있네요. 비슷한 공격 기조가 이어진다면 일에서 이 득점 생산까진 기대해볼 만하겠네요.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근소 전력 우세를 앞세운 리즈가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 대승을 거뒀을 정도로 상대 수비 공략이 적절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역시 시즌 초반 일정에서 후방 안정감이 상당히 떨어진 상태입니다. 건실한 경기력 구현이 불가하리라 생각됩니다. 번리는 작정하고 버티려고 할 겁니다. 흐름을 바꾸기 위해선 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축구로 분위기 반전에 집중할 듯합니다. 나름 팽팽한 접전 끝에 승부의 추가 기울지 않을 전망으로 보여집니다. 무승부 이 점 오 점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밤 열 시에 시작하는 토트넘 홋스퍼 대 왓포드 경기입니다. 먼저 토트넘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울버햄튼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내용 자체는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리그 이 연승으로 호조의 흐름을 탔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번 라운드 또한 홈 이점을 누린 상태에서 강한 전력을 활용해 상대를 압박할 듯합니다. 선전 가능성은 충분하다 생각하는데요. 측면 공격의 힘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중앙과 측면을 전부 소화하며 영향력을 높이고 있고 반대편의 모우라 역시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팀 보도에 따르면 주전 공격수 케인이 불화설을 뒤로하고 팀 잔류를 선언했습니다. 공격적인 선택폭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후술하겠지만 왓포드는 유독 빠르고 경기장 폭을 넓게 활용하는 공격에 강합니다. 이들의 활약이 그라운드에 잘 묻어나온다는 전제하에 일에서 이 득점 생산은 평이한 과제로 비춰집니다. 하지만 몇몇 변수는 존재합니다. 이전 주중 유이에프에이 컨퍼런스 리그 플레이오프를 치렀습니다. 일 차전 패배로 주전 선수들을 다수 활용하는 불상사가 있었습니다. 선수단 체력 관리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팀 분위기가 어수선한 상황에서 대승을 기대하기엔 설득력이 떨어진다 보이네요. 왓포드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라운드 브라이튼전에서 영 대 이로 패했습니다. 개막 라운드 승리의 상승세를 길게 가져가지 못한 점이 아쉽습니다. 절대적인 전력 비교서 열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상당히 고전할 경기라는 점은 틀림없어 보이네요. 수비 기복이 다소 존재합니다. 보통 사 일 사 일 포메이션을 활용하는데 후방 포백 라인의 수비 범위가 넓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한 토트넘 측면 공격의 대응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공산이 높습니다. 또한 에테보가 원볼란치로 나서고 있는데 상대 공격수들이 그를 집요하게 압박해 공수 연결고리를 끊어놓을 듯합니다. 답답한 수비 대처를 보이며 멀티 실점을 내줄 그림이 그려지네요. 하지만 공격 저항은 노려볼 만합니다. 최전방 공격수 디니가 선발과 교체를 가리지 않고 제 몫을 다해주고 측면 조합인 세마와 사르 또한 기민한 스위칭과 왕성한 활동량을 가져가는 중입니다. 이전 다섯 차례 맞대결에서 일 승 삼 무 일 패로 팽팽한 추를 유지했습니다. 해당 경기에서 육 득점을 가져왔을 정도로 상대 수비에 대한 공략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무득점에 그칠 경기는 아니라 보여집니다. 최종 코멘트는 이렇습니다. 홈 이점과 전력 우세를 앞세운 토트넘이 상대를 몰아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중 일정 소화로 인한 체력 부담이 있다는 점이 부담스럽지만 확실한 측면 자원의 파괴력이 선결됐기에 한방 싸움에서 앞서 나갈 힘은 충분하다 보입니다. 왓포드가 팽팽한 상대 전적을 활용해 난전을 꾀하지만 수비 기복에 따른 건실한 경기력 구현이 어렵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토트넘 승 이 점 오 점 오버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두 경기 알아봤는데요. 경기 분석은 베팅에 있어 최선의 전략이며 백 퍼센트 일치할 수는 없습니다. 때문에 좋은 경기를 선별해 최종 조합을 맞추는 것이 노하우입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오늘 주역 조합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